복잡하고 지루한 고객 상담, 고객 관리, 맞춤형 마케팅 너무 어려우신가요? 채널톡에서 편리하게 이용해보세요. 채널톡은 비즈니스와 고객을 연결하고 관리하는 CRM 통합 솔루션입니다. 한마디로 고객의 커뮤니케이션을 돕는 올인원 채널이죠. 채널톡에서 상담 채널을 통합 관리하고 상황과 조건에 따른 마케팅과 사내 메신저까지 무료로 이용해보세요. 채널톡 홈페이지를 방문합니다. 이메일을 입력하고 무료로 시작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계정 생성에 필요한 이메일, 이름, 비밀번호 및 휴대폰 번호를 입력합니다. 약관에 동의한 뒤 가입을 진행합니다. 서비스명과 홈페이지 주소를 입력합니다. 업종과 직원 수를 선택하면 채널톡 채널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설정, 연동 탭에서 홈페이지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용으로 만들어둔 홈페이지에 연동해 보겠습니다. 채널 디벨로퍼의 각 빌더사별로 연동 방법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저장되어 있는 고객 주문 정보, 프로필 정보 등을 불러올 수 있고 카카오톡, 인스타그램, 네이버 톡톡, 라인 등 외부 메신저를 통해 들어오는 상담도 채널톡에 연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자, 이메일로 들어오는 고객 문의도 채널톡으로 연동하여 통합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고객 디비에서 오른쪽 플러스 버튼을 눌러 내 홈페이지에 있는 디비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설정, 상담 탭의 follow-up 알림 기능을 사용하면 홈페이지를 방문한 새로운 고객의 정보를 수집해서 저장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번호 또는 이메일 중 최소 하나의 정보와 이름을 입력한 고객은 자동으로 채널톡 고객 디비에 저장됩니다. Operation에서는 구체적인 상담 자동화 규칙을 만들 수 있으며 서포트봇을 활용해 개발자 없이 간단하게 객관식 챗봇을 만들 수 있습니다. 상담 자동화 규칙은 트리거, 어떤 상황에, 필터링, 어떤 조건으로, 액션, 어떤 반응을 처리할지 구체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서포트봇에서는 상담원 연결하기, 처음으로 돌아가기, 버튼 링크 설정 등 다양한 응답을 시간, 페이지, 대상에 따라 다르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확보된 디비로 마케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일회성 메시지는 타겟 조건을 설정하고 세그먼트로 저장한 뒤 전체 공지사항 메시지나 맞춤형 메시지 등을 보낼 수 있습니다. 캠페인은 상황 조건에 맞는 고객에게 자동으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완료한 고객에게 감사 메시지를 보내거나 구매를 완료한 고객에게 리뷰 요청을 자동으로 할 수 있겠죠. 또한 채널톡에서 추천하는 마케팅 레시피로 다양한 마케팅 사례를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코스콤이 소개해드린 채널톡 어떠셨나요? 고객 상담, 관리와 마케팅, 팀 메신저까지 한 번에 스마트한 비즈니스를 원한다면 채널톡을 이용해보세요.